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 방송을 알람을 설정해 주시면요, 실시간으로 고성에서 속초, 양양, 강릉까지 어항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알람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매일 이렇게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어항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수산항으로 나왔는데요. 양양에 있는 수산항입니다. 저기 머구리 배가 작업을 하고 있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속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해녀분하고 머구리라고 그러죠. 잠수, 호스를 연결해서 물속에 들어가서 장시간 작업할 수 있게 이렇게 호스를 통해서 산소를 공급받으면서 작업을 하시는 분이 있고요. 일반 해녀분들은 그냥 잠수복만 입고 물안경만 쓰고 물속에 들어가서 작업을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은 마침 여기 수산항에 머구리 배가 와서 작업을 하고 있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머구리 배는 배를 조종하시는 분하고 물속에 들어가 계신 분하고 이 호흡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호스가 꼬이지 않게 잘 풀어줘야 됩니다. 산소가 원활히 잘 공급될 수 있도록 조정을 잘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 거품이 올라오고 있는 데가 지금 머구리 분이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줄이 꼬이지 않게 배는 저만큼 멀찌기가 있습니다. 너희 물속에서 호흡 활동을 하기 때문에 산소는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저쪽에 몇 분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한번 조금 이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이제 낚시하는 곳으로 옮겨 보았습니다. 자, 지금 이 수산항에는 그 많던 이면수 낚시를 하시던 분 모두 사라지시고요. 지금 원투로 바뀌어가고 있고요. 지금 어떤 어종이 나오는지 탐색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수산항은 거의 이면수가 사라진 것 같고요. 자, 여기도 한 분이 계시는데 원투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자, 지금 무슨 어종이 나온다고 딱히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좀 상황을 며칠 다니면서 살펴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고등어는 이쪽에는 붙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강릉 꼴에서는 고등어가 붙었는데, 자, 양양 속초권은 아직 고등어가 올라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내항 쪽으로는 원투 낚시를 하시는 분이 두 분이 계시고요. 자, 제가 이렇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요, 남들보다 빠른 발걸음으로 어느 지역에 어떤 어종이 나오는지 빨리빨리 찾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는요, 좀 흐려 있고요. 파도는 잔잔한 편입니다. 날씨는 근데 무척 덥습니다. 아, 이제는 때이른 여름이 아닌가 싶으네요. 낚시하시는 분들도 구명조끼는 입으셨지만 안에 입으신 옷들은 전부 얇은 옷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이제 완전히 계절이 바뀌었다는 걸 사람들 옷차림을 보면 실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저쪽 끝에 있었던 머구리배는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머구리배는 잠수하신 분이 시간이 꽤 됐는데도 아직 안 나오고 계시네요. 자, 여기 계신 분은 해양 쪽에서 놀래미를 한 마리 잡으셨답니다. 그런데 방생을 해주시고 다시 이쪽으로 북쪽 방파제로 오셨네요. 자, 저쪽 끝에 계시던 잠수부가 여기 이제 코앞까지 다가왔네요. 내용물이 궁금하네요. 무엇을 건지셨는지. 자, 그러나 낚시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잠수부가 계신 곳에는 낚시를 지금 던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잠수부가 이쪽으로 오고 계시기 때문에. 자, 잠수부가 코앞까지 와서 낚싯대들을 전부 걷어들였고요. 지나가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저는 방송 특성상 많은 곳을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요. 한 분이 낚시를 오래 하시는 모습을 담지 못합니다. 그래서 고기를 잡아 놓으신 거 쿨러를 살펴보고 빠른 이동을 위해서 여러 곳을 영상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낚시 오래 하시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기 뭘 물었나요? 낚싯대를 걷어들이고 있는데. 자, 그래서 고기를 잡아 놓은 쿨러를 확인하면서 어떤 어종이 나오는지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빈 낚시가 올라왔습니다. 자, 저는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